너무, 너무 먹방 같이 나오는데. 뭐.
아, 어, 아까는 그거였는데. 이렇게 하는
응.
너무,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는데요?
오늘 햇, 햇살이 좋아서 그래. 원래 이렇게까지 안 나와. 엄청 뿌옇게.
나 앞머리 정리가 좀 필요하겠다.
아, 가방이 너무 지저분하다. 어, <laughs>
아, 아, 아. 이것도 있어? 이건 내 취향인데?
바꿀래?
아니야, 이거 약간, 이거.
<laughs> 허벌이 됐구나.
어.
오늘 드라이가 잘 됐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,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야.
평소에 이렇게 다니지 않지.
지금 뒤에가 중요해. <laughs> 여기가 이렇게.
예.
<laughs> 머리가 이렇게 됐어.
아, 그래? 엄마가 잘했나 보다.
엄청 잘랐어. 난 머리를 자르고 후회 중이야.
왜 좋은데 나는?
이거 나름,
머릿결 근데 진짜 좋다.
아, 이게 탈색한 걸 다 잘라냈어.
아, 여- 여기 끝에만, 원래 고데기 하면 끝에만 살짝 이렇게 오고.
그리고, 아니야, 그래서 이게 스토리가 긴 게, <laughs> 그래서 머리를 갑자기 한 이 정도 자르고 파마를 하고 싶었어.
응.
약간 끝에 에스컬처럼.
아, 어, 어.
근데 약간 레이어드 컷도 하고 싶었단 말이야. 그렇게 전달을 했어. 미용실 그 이모한테.
응.
이모가 여기까지 잘라들어가면 이렇게 잘라주는 거 알지? <laughs> 그러고 근데 레이어드는 된 거야.
약간 대참사를 맛봤구나.
그래서 이게 레이어드의 흔적.
어, 괜찮네.
그리고 파마를 했는데 내가 그 끝에만 해달라는 걸 빼먹었어. 이렇게 된 거야, 파마가.
아, 뽀글이가 됐어.
이까지.
<laughs> 푸들이 됐구나.
그래서 볼륨 매직을 다시 했어.
아, 돈 많이 들었겠다.
나는 매직을 할 필요가 없는 머리잖아.
그치, 완전, 완전 생직모인데.
원래 머리가. 어,
<laughs> 세상에서 제일 직모.
돈이 너무 아까운 거야. 그것도 칠만 원 줬나?
아이고. 아니, 머리 길이가 좀만, 요 정, 요 정도?
응, 응.
만 돼도 확 비싸지니까.
맞아.
짜자잔. 아, 맛있겠다.
응,
봉골레 너무 먹고 싶었어, 최근에.
나도.
사진 찍는 세영이. 테라스 자리. view는 예쁘지 않지만 <laughs> 마사지 가득. <laughs> 이게 뭐야.
아니야, 설빙 예뻐. <laughs>
설빙이 예쁘고.
아니야, 단지보쌈도 예뻐. 한국적이잖아.
그치, 단지 마사지. 귀엽네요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예지가 사주는 밥.
티를 많이 내줘. <laughs>
예지가 사주는 맛있는 밥. 어, 필라프가 눈에 안 들어.
아,
지금 뭐 샐러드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필라프가 중요하지.
맞아. 필라프가 중요해. 아니, 저 이게 뭐야. 샐러드 좀 담아줄까? 아니면
아니, 너 먹어. 너 혼자 다 먹어도 돼. 왜냐면 <laughs>
샐러드 잘 안 먹어? <laughs> 오케이.
너의 그런 독점이야.
난 풀을 좋아하지. 머리 자르곤 처음. 음, 맛있네.
아, 새우도 들었어?
맛있네. 나쁘지 않은데. 파스타는 어떨란가? 뜨거워.
음, 난 맛있어.
음, 무슨 향이 느껴지는데.
음,
쿰쿰한 냄새가 나는데. 샐러드 맛집인 거야. 오물오물. 뒤에 사람이 없어서 좋다.
음.
아니, 뒤에 사람이 있으면 내가 맨날 모자이크를 해야 된단 말이야. 그게 너무 귀찮았는데. 그걸 말 끝나자마자 지나가셨네.
지나가셨네?
<laughs> 먹다 보니 맛있네.
음. 나는 조금 더 매콤했으면 좋겠어.
음. 우리가 약간 봉대박에 입이 익숙해져서 그래.
응, 맞아. 나 봉대박에 더 맵게 해달라고 했어.
아, 진짜?
응.
난 그것도 맵던데, 그냥.
응.
수가 엄청 많아.
맵게 해달라고 하니까 초록색 국물이 오더라고. <laughs> 깜짝 놀랐지 않아?
우와! 이 정도면 이 옷 내 교복 아니야? 내 브이로그 일 편에도 이거 입고 있을 거야.
예뻐요.
이거 봐.
많이 입긴 했다.
팔이 이렇게 뜯어졌어.
많이, 많이 입었다. 다른 교복을 찾자, 이제.
너덜너덜해졌어. 이거만큼 편한 게 없는데. 와!
와!
이래서 앞머리가 싫어. 이렇게 가야지.
야, 그 이거 너 머리 이러니까 그거 생각난다. 우리 경주 갔을 때.
<laughs> 그 사진. 그 사진으로 우리 전주를 갔잖아.
맞아.
그리고 그날 모텔 처음 들어가 봤어.
아, 맞다. 우리 그날 모텔 갔었구나.
어, 그, 거기 되게 이불 따뜻하고 좋았는데 <laughs> 거기는 너, 너무 <laughs> 새벽에 시끄러워.
근데 예뻤어, 너. 아, 진짜? 아, 왜 기억이 안 났다.
나 깼다니까.
아, 진짜?
왜 깼냐면, 왜 깼겠니?
<laughs>
옆방인지 어느 방인지 아주, 음, 아주 요란하더라고.
아이, 뭐, 그럴 수 있지.
어, 여기 눈부시다 되게.
아, 약간.
약간 눈부시 자리를 바꿔야 되나?
아, 근데 대신에 얼굴이 엄청 막 조명받은 것처럼 나와.
맞아. 우리끼리 서로만, 서로만 쳐다보면 된답니다. 서위타니? <laughs> 머리 자르니까 자존감 올라간다.
언니 잘생겼어. 야, 나 뭐지? 그거 아이폰에 그거 있단 말이야. 그 앨범에 얼굴 인식해가지고 같은 사람끼리 묶어주는 그게 있어.
아, 어.
그 인물 인식?
어, 어, 어.
근데 너랑 아이린이랑 같은 데 묶여 있었어.
아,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이런 발언.
<laughs> 같은 데 묶여 있는 거야. 그 아이린 사진도 완전 얼빡이었거든. 내가 그, 그 쌍꺼풀이 너무 예뻐가지고 나중에 만약에 내가 쌍꺼풀 상담받으러 가면 이 사진을 보여줘야겠다 싶어서 저장해 놓은 거였단 말이야. 근데 네 사진이랑 같이 있었어. 네 얼굴 안에 아이린 얼굴 있었어.
요거 영상 넣겠습니다. 좋네요.
그렇습니다. 홍예지의 얼굴 컨텐츠 안에 그 아이린이 있었다는 그런 얘기. <laughs> 그래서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해줬어. 또 인스타충 아니겠어요?
짱 예뻐. 감사합니다.
매너 빨대. 이거 뭔지 아시죠? 매너 빨대.
오, 알죠. 전 그냥 깠는데.
괜찮아요?
<laughs> 이거 먹어봐. 진짜 맛있다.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. 안 좋아해? 아, 별로 안 좋아하는데. <laughs> 왜냐면 나는 자몽을 좋아하고 얼그레이를 좋아하니까.
아, 단 것과 그 홍차 맛 싫어요. 그게 같이 이렇게 나는 근데
그래서 적응이 안 되는구나. 세영이가 별로래요.
그냥 근데
수습하지 마. 그 입맛을 강요하지 않으니까.
아니야 근데 괜찮아.
별로 안 괜찮은 것 같아.